안녕하세요, 찬스님들. 그때그때 그때 다른 트롯 차트쇼 플레이리스트 제5화 예고입니다. 히또 자꾸 귀엽다 귀엽다 하니까 세상이 히또 것 같지 기다려 곧온 우주를 히또 꿀로 만들어 줄 테니까. 마태형 장민호 님이 나오시네요. 6월 1일 월요일 오후 7시에 업로드될 예정입니다. 미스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상 순위 간식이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